특검하라, 부정선거 척결하라, 아, 이런 기치로 같이 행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서울역에서 모스탄 대사 어, 연설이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같이 함께 하시죠. 어서 오세요. 강아지도 나왔네. 강아지. 우리 강아지는 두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라이브 켭니다. 어서 오세요. 자, 명동 서울중앙우체국 앞입니다. 모스탄 대사와 함께 대한민국 부정선거, 전 세계 부정선거 어, 감시하고 부정선거에 대해 조사하라고 촉구하는 어, 그런 시위를 시작합니다. 서울역까지 같이 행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죠. 어서 오세요. MahanaimTV 공격입니다. Mahanaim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음. 음. 음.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아이 정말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저는 오늘 우리 강아지 놓고 왔는데 여기 강아지가 함께 왔습니다. 예. 어. 강아지들이 많이 왔네. 여기도 있네. <laughs> 강아지 두 마리야, 더군다나. 두 마리인 거 몰랐네요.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좁지 않아요? 다 들어가요?
예?
다 들어가요?
예, 예.
아, 좁지 않구나.
시원한 커피 한 잔.
음.
시체가 말을 하는 거야. 그럼 그럼 악한 짓을 너무 생각해가지고 때려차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신 거야.
어. 어, 시체가 말을 해요?
아니요, 시체가 말한 게 아니라
아, 안동댐에서? 네, 그거 대, 대강 알아요. 어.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어, 이 악한 것을 드러내는 거죠.
그거 증거가 있어요.
예.
어? 그 이야기를 약간 들었어. 아니, 이재명이 그 여기 우리 교감이요.
네.
유튜브에서 하는 말이 이재명이 연관이 있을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맞아. 예. 시체가 떠오른 거.
아, 그, 여기 하시려면은 이거를 하세요, 이거.
아, 네네. 어, 맞아, 맞아.
이거 곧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오.
네네네. 네네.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곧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재명과 친중, 친북, 정권 다 드러내고.
한 달 전부터 제가 사자 앞에서 들고, 사자 앞에 들고 있었었는데, 특검에, 그, 특검이 시작되니까 제가 이것까지 다시 썼었다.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거 원래 제 개명이, 개정이에요, 이게. 그냥 이걸 보시라고 사자 앞에서 계속 들고 있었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는 개정이에요, 개정.
네, 저도 이렇게 계속 선포해요.
보시려면은,
이재명과 친중, 종북, 그 다음에 종중 세력들 전부 어, 멸하실 거라. 우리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자유대한민국 재건하시고 자유통일, 한반도 통일까지 이루실 것이다.
여기, 여기, 제, 아,
아멘.
어, 제가 그렇게 선포합니다.
아,
아, 목사님이세요?
매일.
보시, 예.
네, 목사예요.
어쩐지 목소리가 목소리가
어. 아, 그래요? 어.
아, 목사님이세요?
<laughs> 네.
아,
목소리가 어쩐지 말씀하시는
아, 우리 봤어요. 그죠? 어.
음.
게 아니 목사님인데 어떻게 이렇게 세련되고 예쁘게 하고 다니면 어떡해?
<laughs> 응. <laughs> 글쎄요.
다 감추고 다녀야지.
어, 나도 그러, 그런데 오늘 그냥 오랜만에 한 이 주 만에 나왔어요. 이 주 만에 나와서 그냥 가, 하긴 감춰야 되는데.
어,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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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련되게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선글라스 가져왔죠, 선글이. <laughs> 선글이.
잘못된.
응?
아니 내가 행신 목사님이 아닌데 목소리가 목사님인 거야.
아, <laughs> 그래요?
내가 말씀하시는 거랑 내가 알아봤잖아.
네.
내가 이거 집사거든.
어, 그래요? <laughs> 목소리가 목사야. <laughs> 아, 아, 그렇구나.
목소리가 다 목사야.
마하나임TV 이거 유, 유튜브 지금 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제가 이거 계속 몇 년간 선포해.
여보세요?
중국 멸망, 중국 멸망합니다.
어.
예, 제가 오 년 전부터 선포했는데 중국 멸망하잖아, 지금.
우리는, 우리 여기 저,
그때 중국은 오십육 개 소수민족으로 가리가리 찢어지리라 칠 년 전부터 제가 외쳤어요.
예.
내가 단톡에다가 다.
목사님, 여기, 여기 한번 봐보세요.
네, 네.
여기도 그, 이렇게 삭제됐거든?
네.
얼마 한 삼 주 전에 삭제됐어요. 다시 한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이재명이 하나님께 심판하신다.
음. 네.
우리 사라 목사님이 응답받은 것을, 우리 사라 목사님 응답받은 것을 그대로, 어, 동영상을 제가 했었어요.
네. 어떤 사람 목사님?
김샤론 목사님이라고, 예, 김샤론 목사님이라고, 예,
김샤론, 김샤론. 어. 저도, 저도 요거 제가 예언 받았어요.
예,
작년에 팔월에 예언을 받아서 자유대한민국에서 친, 저기 친중 세력, 종중 세력, 또 종북 세력, 주사파 세력을 깨끗이 청소하시고 어, 자유대한민국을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십이월에 큰일이 일어난다라고. 그리고 십이월에, 작년 십이월.
십이월에? 아멘! 작년 십이월에?
큰, 내가 팔월에 들어서 팔월에, 작년 팔월에 일 년 전에. 그래서 십이월에 큰일이 일어난다라고 해서 나는 전쟁이 일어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계엄이었어요.
십이월 삼일 날.
그런데 네, 그거 팔월에 들었어요. 일 년 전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일으키시는 거다.
아멘.
그래서 윤 대통령한테도 제가 이 글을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이거 제가 썼거든요, 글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떤 일을 일으키신다는데 이것이 곧 그거였다. 계엄이었으니 그냥 소신대로 밀고 나가시면 이기신다, 이긴다고 한다. 우리 완전히 그 더러운 딥스 세력까지 싹 청소하시고 새롭게 대한민국을 다시 재건하시고 통일까지 하신다. 이 기회에 어, 통일, 중국은 멸망하고 통일까지 이루고 대한민국 영토가 확장된다. 저기 만주와 연해주 지역까지, 동북 삼성까지 제가 그거 다 써서 올렸어요.
우리하고 거의 같이 받아, 비슷하게 받으셨네.
네, 네, 작년, 작년 팔월에. 네.
우리는, 저는 이제, 저는, 예, 이 지구를 안겨주셨어요.
네.
저는,
저도, 저도 지구본 들고 다녀요. 네, 저도 지구, 지, 어.
아, 근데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실제 구십 년도에 하나님께서 제 입을 사용해서, 이게 아무튼 이 지구를 변화시킨 도구로 사용하겠다 이제 주셨거든요.
맞아요. 저는 열방 기도문을 삼십 분짜리를 맨날 십 년 전부터 낭독하는데 거기에 우리 한반도가 제사장 국가예요.
예. 음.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전
어.
목사님 어디 교회예요?
세계를 저는 이제 교회 세우지는 아직 않았고 이 년 됐어요, 목사 된 지. 네, 원래 사랑의 교회 출신.
아, 그러세요? 우리, 우리 샤로 목사님하고 만나면 아주 잘 통하겠네.
사, 사랑의 교회 출신.
서초동?
예, 나왔어, 칠 년 전에. 응.
이제 우리 샤로 목사님 전화번호 좀 하나 적어놓으세요.
어. 예.
우리 샤로 목사님. 우리 샤로 목사님 만나면 잘 통하겠네.
어, 완전 통하겠는데?
어.
예, 완전 통하겠네.
어.
우리하고 거의, 거의, 진짜, 우리는 고구려 땅을 다시 찾은다.
똑같아, 똑같아?
고구려 땅.
어, 저는, 저는, 저는 제가 전공이 역사학과예요.
고구려 땅을 다시 찾은다고. 예?
역사학, 사학.
아,
그래서 이 고구려하고 이 대조선에 대한 거, 고구려, 그 다음에 고조선의 역사, 이거 옛날부터 이십 대부터 이 땅이 우리 땅이라는 거 다 알았어.
음.
근데 요새 최근에 십 년 전부터 또 그 공부를 또 했어요. 그래서 우리 땅은 어마어마한 땅이야.
네.
사실은 아메리카에 조선도 있었다는 거 아세요? 그것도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지금 얘기할 단계는 아니지만 어느 시기가 되면 한 백오십 년 전, 백삼십 년 전까지 아메리카 땅이 우리 땅이었다. 이것도 밝혀질 겁니다. 대조선이 동쪽에도 있었고 서쪽에도 있었어요. 어, 그래 일본이 이렇게 축소시켜 놓은 거예요. 일본한테 우리가 먹히면서 이 역사가 다 없어졌어. 어.
목사님 전화번호 알려줘요.
어, 공일공 삼팔삼공 영구오일. 네, 저한테 눌러주세요.
어떤 이름 뭐라고 저장해요?
홍, 홍기옥 목사.
홍기공 목사님, 알겠어요.
네네.
삼팔삼공?
영.
삼팔삼공 공구오일.
이거는 누구라고 할까요? 지금 울린 거?
어, 저는 민지언.
음.
지금 신호 갔습니까?
네.
팔공칠일.
네. 팔공칠.
저는, 저는 김흥만 장로예요. 김흥만 장로.
네, 명동.
네.
여기 선생님은?
목사님은,
저 문자 보냈어요.
네네.
명동역 집회 민지연 집사입니다.
아, 이름 이쁘시네.
목사님은 저, 저, 전화이 어떻게 되십니까?
홍자, 기자, 옥자.
희자, 오,
홍기옥.
기, 기. 민지언.
네. 홍기옥 목사님.
네네네.
와, 사령 목사님이랑 똑같다. 예언 받은 게 완 백 퍼센트 똑같은데?
아, 완전히 거의,
저는 십, 십일 년 전부터 이, 이 내용 그대로 받았어요.
거의,
장로님은 이십 몇, 이십 몇 년 전부터.
어, 저는 삼십, 이걸 이게 받은 거는 삼십팔 년 됐는데, 제가 다, 공유하고 다닌 거는 십이 년 됐어요.
삼십팔, 지금 연- 연세가,
오십팔 살.
여기 말고.
와, 이십 대?
난 이십 살쯤에 받았어.
네.
계속 기도했어요. 계속. 몇, 삼십팔 년 동안.
그러면 집이 서초동이시네요?
네?
서초동이시야. 사랑해.
대치동, 대치동이다가 지금 이사 갔어요. 성수로. 이 년 전에. 어, 예. 오랫동안 대치에 살았지. 아무튼 반갑습니다.
어, 너무 반가워요, 목사님.
저는 마하나임 교회 마하나임 선교회라고.
그 목소리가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요? <laughs> 제가 초대할 수 있어요. 마하나임 단톡방 열두 개야.
아,
제가 열두 개. 마하나임 방에 초대할게요.
네네.
어, 한, 한 개 정도 조용한 방으로.
네.
제가 볼 활동은 없지만 열심히 읽어볼게요.
네. 그러니까요. 읽, 읽어보시고 하면 돼요. 나는 단톡방 활동을 한 사백 개에서 해요.
예.
어, 하루에 단톡방 활동은,
다 예언하신 거 적어놓으신 거.
어, 단톡방에 그런 거 내가 다 예언 써서 몇 번 올렸어요.
맞아, 맞아.
작년 십이월부터.
목사님 이거 예언하신 거예요?
아니요,
목사님도
아니,
비슷해요. 나도 그걸 글에 다 올려.
예언하셨고.
이제 목사, 이 목사님도 거의 같이 받았고, 여기는 이제 우리 김사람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다 받은 거예요.
나는 한 십오만 명한테 올렸어요. 몇 번 올렸어, 내가. 어.
그거 보시려면은,
지금 그래서 십이월 안쪽으로 저는 통일된다고 봐요. 올해 십이월.
예.
아멘!
나 그렇게 계속 얘기해.
아멘!
그 사람들이 나보고 미쳤다고 그러는데, 어, 아니, 하나님이 그러셨는데 뭐, 주님이 그러셨어요.
네, 뭐가 미쳤어? 하나도 안 미쳤어. 하나님은 바로 가르셔.
그럼, 주님이 그러셨는데, 어, 우리 자유대한민국 먼저 회복시키고 바로 통일이야.
이거, 이거 봐보세요. 이재명의 무덤이 될 대통령실.
지금 이미, 이미, 저 북한은요, 이미 트럼프 편이야.
김흥만 장로.
어, 저 이미 북한은 평정 끝났어요.
요번에 오던데 배정을 다 지웠어요.
북한은
대통령
예,
실업편이구나.
보여드렸어요, 제가.
예,
윤 대통령 보여드렸거든.
북한하고 러시아, 중국 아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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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번에 이제 아크로비스타 그 사진 사신 분인데 만나기 시간 요번 공에서 보여드렸어요.
제가
반가워요.
대통령을.
아크로비스타 가서 하면서 대통령한테 보여드렸어.
이제 보시, 이제 보시면은, 예,
어, 나도 아크로비스타 가끔 갔었어요. 밤에도 가서 잠자고.
김마 장로,
내가
요즘에는 많이 안 갔는데.
이재명의 무덤이 될 대통령실.
아무튼 반가워, 반가워요.
이것도 곧
어디 가세요?
단톡.
삭제될 거예요.
가지 마세요.
얼마 전에 삭제됐었거든.
계세요.
그럴까요?
어디 가시려고?
어. 여기 그냥 이거 찍고 다 같이 행진하려고.
아.
오랜만에 라이브 찍는 거예요.
아니, 우리 가을 이제 하나님께서 이번에
자, 두 명 들어오셨네. 어서 들어오세요. 제가 한 이 주 만에 이렇게 켰어요.
아, 나 머리가 너무 아팠는데.
요거 요거 티켓 티켓을 문 대통령
어, 실시간 라이브로. 머리 아파요?
머리가 너무 아팠는데 목사님이랑 얘기하고 머리 다 안 아파졌어.
보여드리는 거고, 거기서
어, 예, 예. 그 악한 것이 떠난 거야. 응, 응,
아, 진짜 너무 아팠어 머리가 아까부터.
우리는 승리교회
응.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목사래.
예.
아프신데 왜 나왔어요?
승리교회가 아니고 목사님은
<laughs> 예. 저,
저한테 근데 아파 보여요? 그러니까 너무 아파
개척교회예요.
그 이게 악한 영들이 침투한 거예요.
보여요.
어, 공격.
예, 글로 보시면 이 동영상 보시면은 목사님 저기도 그 링크를
그런데 이제 저하고 옆에 있으니까 대화하니까 쫓겨난 거예요.
아, 좀 뭉쳐 있어.
올려놨거든.
아, 머리 아파.
목사님 좀 보여주고
<laughs> 응,
링크를 올려놨어요. 밑에 보시면은
응. 나가셨네, 두 분. 들어오시지 왜 나가셨어요?
대통령, 문 대통령
어, 자, 어서 오세요. 마하나임티비, 마하나임 티비입니다.
어디시겠어요?
마하나임 강남 치면 나와요.
우리는
마하나임 강남.
강남.
저는 이십, 한 삼 년 전부터 이, 이 세상, 이 한국 돌아다니는
음, 음. 여기 유튜브에, 유튜브에.
아, 유튜브에.
그래서 이재명, 이재명과 민주당 세력들 다 심판당해요.
예. 마하나임 강남. 음, 음, 치면 제, 제, 제 것이 바로 나와요. 어, 이렇게.
아, 이거구나. 알겠어, 알겠어.
네, 전 노, 노방전 놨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작년 십이월 삼일부터 이렇게 네, 애국운동. 밖에서 잠잤어. 거의 밖에서. 밖에서, 밤에도.
미국은 부정선거를 밝히는
응.
우리
거예요.
응.
아파트에도 촬영 목사님도 맨날 철야 기도에 막 금식 기도에 나.
우리, 우리한테, 우리한테
밖에, 밖에 땅에 집회 현장에 있었다고, 밤에도.
예,
응, 응.
그러니까
아니,
그, 그런데 이제 요즘에 조금 내가 좀 조용히 있었어요.
이십 년 전부터 좀 있으면은 제 얼굴을 보시면은 이재명 심판할 때
한 이 주. 왜냐면 뭐 준비하는 게 있어서 안 나왔어.
뭘 준비하세요?
제 얼굴 볼 거예요.
응.
어?
선교, 선교, 선교.
하나님께서 이재명 이제 물론 심판하시는데 사람, 사람 살면서 심판하시거든.
선교 가야 돼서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근데 뉴스에 특별, 특별 뉴스에 나올 거 아니에요. 이제 대통령이 심판하시면은.
저는 우리 신랑 몰래 나왔어요.
그때, 그때 제 얼굴 보시고, 김, 제 이름 김홍만이에요.
어, 다 그래요. 뭐, 다 그렇고, 뭐, 뭐, 야단, 야단하지. 예, 알면.
김홍만 장로.
이거 들고 이제 아크로비스타에 있으니까 아크로비스타 경호원들이
그, 김홍만 장로 그때 볼 거예요.
응,
곧 봐요, 곧.
누구냐고. 입주자예요.
응, 응.
그랬더니 입주자들 이런 거 안 되는데 누구냐고.
왜 안 돼? 난 거기서 밤도 새는데. 응, 응. 거기 근처에 사세요?
근데 아크로비스타가 집이에요.
어, 그렇구나. 혹시 뭐 김밥 주시는 분 아니에요? 김밥 주시는 여자분 하나 있는데.
아니 아니야.
그래? 김밥 몇 번 얻어먹었는데, 주먹밥.
그렇구나. 나도 아크로비스타 그쪽에 저기 남부터미널 앞에 이 년 살다가 성수로 간 거야.
그 더, 이제 그 동영상 봐봐요.
이 년 거기 칠십팔 평 아파트를 또 하나님 주셔가지고 거기 학교 다니는 동안 거기서 기도회 하고 그랬어.
요 한 칠십이 년 전부터 이 세계 다 한국 걸어가지고 다 받아가지고 기도하는 종들이니까 알아요.
거기 그래서 아크로비스타 걸어 다니고 산책 코스 우리 강아지랑 이 년 살다가 지금 이사 온 지 이 년 됐나? 이 년, 아- 이 년 아직 안 됐나?
이 대위인들은.
안 됐다, 아직 안 됐다.
그 보시면은, 그 보시면 이해가 되고, 댓글에 올라온 김사람 목사님, 윤 어게인 김사람 목사님 메시지, 그걸로 윤 목사
일 년 반 됐어. 그, 근처에 살았네. <laughs> 왔다 갔다 산책, 맨날 산책했어요.
저는 광림교회 다녀요.
응, 응.
보시면은 이게 다 이제
나오셔야 되겠네.
나와야 될 것 같아.
<laughs> 곽, 곽, 곽,
예.
광림.
니. 광림교회인데 곽 무슨 목사님이잖아. 곽. 아닌가?
아니 김 김삼도 목사님이 당, 그 당, 그게
아, 아, 맞다, 맞다. 어, 어, 어.
우리나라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은
돌아가셨고 그다음에 아, 아들한테 세습했잖아요.
응, 응, 응.
김정선.
그래서 나오셔야 나는 마하나임 교회를 여의도에, 여의도에 개표 세워요.
그 영적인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어, 다음 주에 마하나임 세계사
마하나임 여의도에 삼백 평.
어디 어디에 세워요?
여의도, 여의도 역, 여의도 역 바로 앞에 건물 칠 층에.
여의도 여기 세울 데가 있나? 하나님 주셨어요?
누구 통해서 주셨어요.
하는데
삼백 평.
이제 서울시민들
와, 저 집이 시- 시댁이 여의도거든요.
오시면 되겠네. 나는 근데 곧 나가는데 우리 팀들이 거기 남아.
또 나라
한번 들려볼게요.
우리 팀들이 몇백 명 남을 거예요.
한번 들려볼게요.
우리 팀이 있어. 저는, 저는 이 년 반 후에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기도양을 채우라고 해서 주기도를 그래서 나가는 물 채우면 돼.
외국에. 여, 여러 나라 다니, 이런 거 얘기하러 가는 거야. 마지막 때.
에, 에, 그
이제 곧 오신다, 예수님.
다 나가셨네. 어, 맞아요. 그런 얘기.
그 역사로
코로나 맞, 맞으셨어요?
안 맞았어.
그러니까 나도 안 맞았어. 그것도 맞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도 하러 나가는 거예요, 제가.
맞으면 안 돼.
그리고 우리나라가
저, 저는 비밀리에 움직여야 돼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그
다 비밀스럽게 움직이더라고.
예, 왜냐면, 음, 왜냐면 나를 그, 이렇게 하는 것들이 많아.
하나님의 종들은 안, 눈에 안 띄어. 어, 많아.
디스하고, 어, 디스하고, 날 공격하고,
샤론 목사님도 그러셔. 맞아, 맞아, 맞아.
우리도 그렇게 응답 받았는데 여기 목사님
엄청 뭐야. 어디 가셨나? 우리 집사님 가셨나?
이제 자유롭게 가셔도 돼요.
어, 그래요?
그만 잡을게요.
어, 왜냐, 그, 이게 백신 안 맞은 사람들, 어, 얼마 안 돼. 삼 퍼센트도 안 돼.
맞아, 맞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어떻게 기도했냐면, 주여 백신을 빨리 들여와 주십시오.
응,
이렇게 네.
응, 그래. 나는 지금 그때부터 삼 년 반 전부터 백신을 해독하는 기도를 했어요.
어,
온 우주에 세상 사람 다 맞았으니까 백신을 해독합니다라고 선포했어.
어떡해.
사람들 몸속에 들어간 이 더러운 악의 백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어,
삭제돼갖고 이번에 또 만들었다는 게
보혈로 씻어냅니다. 온 우주 만물의 백신은 다 악한 이 독약 백신은 없어질지어다.
한 삼 분밖에 안 돼요. 삭제, 여러분들이
아멘.
하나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그, 어, 생명수로 바뀌어라 라고 선포 기도를 얼마나 하는지
댓글 저기 저 그 신고해가지고 삭제되잖아. 양들이 삼, 사 일
나도 그래.
지금도 맨날 기도해.
전에 삭제된 다시
저희 가족은 저, 저랑 우리 애들만 빼고 다 맞, 맞지 말라고 저 안 믿어가지고.
음, 맞아. 뭐 시댁 식구 뭐 친척 식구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어, 다 맞았어.
똑같아. 나하고 우리 애들만 안 맞았어.
어, 우리 애들도 내가 억지로 시켰어요.
사실 이게
진짜.
여러분, 백신 맞지 마시란 얘기하는 겁니다. 어, 코땡땡 백신은 독입니다. 나갔네. 이런 얘기하니까. <laughs> 어, 독이에요. 완전 독이고, 자, 저는 짐승의 표라고 보는 것입니다. 기독교 혹시, 어, 교, 성도들 있으면, 어, 이 코땡땡 백신이나 앞으로 나오는 어떤 백신도, 어, 성경에 나오는 육육육 짐승의 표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을 실제적으로 유전자를 변형시키고 몸에 악한 독을, 악한 병들을 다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백신 맞은 다음에 사람들이 십오 퍼센트 이상 한 삼 년 안에 죽은 거 아시죠? 십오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죽어야 되는데 십오 퍼센트 죽었어.
저는 백신 안 맞았습니다.
어, 안 맞아야 돼요. 안 맞아야 돼요.
안 맞았습니다.
마하나임티비 구독해주세요.
아, 그래요?
마하나임 강남 치면 나와요. 지금 하세요.
뭘, 뭘 치면 나와?
마하나임 강남. 그게 하나님의 군대란 뜻이에요. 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마하나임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
이게 히브리어로 마하나임이 하나님의 군대 뜻인가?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이름으로 교회 세우고 그 이름으로 선교회 만들었는데 등록은 안 했어요. 등록하지 말라고 하셔서 나 혼자야.
맞아, 맞아. 조용히 해야 돼.
어, 나 혼자.
요즘에 다 하나님 종들은 다 조용히 일하고 있더라고.
네. 어, 나 혼자예요. 어디 가지 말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아, 목사님 너무 세련, 세련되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
이런 것도 다 하시고? 저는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laughs> 그래, 하세요. 이제 앞으로 조금씩이라도. 응. 조금씩이라도 하셔야지.
근데 누가 하지는 모르지. 누굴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하실지는 모르지.
마하나임이
우리는 어떻게 하실까 정확히 알고 있어.
마하나임, 예, 제, 제가 이따가 저, 너, 아, 잠깐만, 여기, 여기다
누구를 사용할까?
여기 이게 떠요?
넣었나? 네?
이게 떠?
아,
네네.
유튜브에, 유튜브에.
마하나임 강남을 쳐야 돼.
아, 그 사람 내가 진짜 만났네? 어? 그 종을 만났네? 와! 그때 보면은요, 어? 그때 보면은,
아, 그렇게 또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요?
네네. 하나님이 날마다 계시 주시.
먹지 마라.
구독해주세요, 구독. 어디서 봐. 이거, 이거, 목사님 이거잖아.
구독, 알림, 좋아요.
맞아, 맞아.
계시록 십 장 오 절 보면은, 모든 죄를 행사람들 죄비에서 그가 구원들 손에 그가 말세 엘리야 선지자 그를 사용해서 불로 심판하시라.
어, 저, 안 뜨네?
그리고 거기, 거기 가는데,
어, 제가 안 떠요?
네. 저한테 한번 뭘 보내줘 보세요, 하나.
가는데, 이게 다 이공이 이공이 대대가 다 지도니까 너무 시원해. 근데 방해하면은 여러분들 심판당하는 거야.
이게 아까 이게
그리고 대통령 심판당하고 또 민주당 혁신당, 어? 여러분들 다 국회의사당에서
안 뜨지. 번호가 아까 뭐였죠? 공일공.
삼팔삼공 공구오일.
법 보게 돼요. 그리고 남북 통일시키시고 이 목사님도 남북 통일 간다고 봤잖아.
남북 통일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땅이 지금의 여덟 배로 늘어나요.
아예, 아예.
동북 삼성, 길림성, 흑룡강성, 요령성이 우리 땅이 될 거예요.
예, 고구려 땅을 고구려 땅을 다시 찾아주시고.
고구려 땅이 아니야. 조선시대에도 그거 우리 조선 말기에도 우리 땅이었어요.
이게 우리한테는 고구려 땅을 다 찾아준다고 하셨거든.
어. 네, 그게 고구려 땅이 조선시대에도 우리 땅이었다고. 근데 안 뜬다. 뭘 하나 보내주셔야 되겠는데.
샬롬 샬롬 했는데 여기 이- 이거 맞잖아요.
네네.
내, 내가 이거 이, 사- 이 사진인데 이 사진. 이 사진 이 사진 비, 비 사진.
내가 하나님 우리 포도주
안 떠요. 나는 이게 카톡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자 바벨론 포로에 기도하는 그
새로운데 안 떠? 잠깐만.
안 떴어, 안 떴어.
친구 찾기 하면 이거.
여호와 하나씩 기도를
음, 안 떴네.
그러니까 그 보도하여 이제 또 그 시험을 이제는 동영상 바로 삭제되기 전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찍을까요?
최고. 얼른 최고. 뭘 어떻게 찍는 거예요? 뭘, 뭘 찍어? 뭘 찍어야 돼?
응?
예.
아이디 있어요? 카톡 아이디?
카톡 <laughs> 내가 잘 몰라가지고 이런 거를.
내 아이디 치세요. 여기 있잖아. J C H O N G
J C H O N G 일일
십일. 응.
예, 예, 예.
J C H
O N G
N G 일일
일 일. 네.
J C H 일 왜 안 되지?
O N G 일 일. 없네. 그 내가
근데 이거 아까 추가된, 나는 추가가 돼가지고 영동명 홍기호.
제가 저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많아서 이런 것도 방해해. 찍을게요. 예, 아까 그거. 음, 카카오톡.
잠깐만. 뭘 찍어요?
아까 카카오톡.
뭘 찍어? 내 거?
네, 요거.
나 이거 사진 이건데.
어, 그건 말고. 그거. 아, 네트워크가 연결이 안 됐구나. 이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이것 좀, 음, 음. 대한민국에서 빨리. 쟤 누군지 알지? 박주린. 주린이, 박주린.
아.
쟤도, 쟤도 저거 해놨네. 자, 이 노래
제가 김동주예요.
김 아, 아, 맞아 맞아. 예. 네. 김, 예, 김동주 우리 마하나임방 애국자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응. 김동주 애국자님, 김동주 우리 방에 내가 초대했어요. 방이 열두 개나 돼, 제가. 기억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응. 자, 여기는 어, 모스탄 대사와 함께하는 부정선거 척결 어, 거리 행진 이루어지고 있는 서울중앙우체국 앞입니다. 서울중앙우체국에서부터 어, 서울역까지 행진할 것입니다. 부정선거 척결하자! 부정선거 척결하자! 부정선거 척결하자! 부정선거 척결하자! 부정선거 척결하자! 자유대한민국 재건하자! 부정선거 척결하자! 부정선거 세력 완전히 사형이다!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op the steal!
잘한다!
Stop the steal! 씨씨피 out!
잘한다!
씨씨피 out! 씨씨피 out! 씨씨피 out! 부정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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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천무효! 원천무효! 원천무효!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대한민국 너들 어떻게 하는 거 보자.
국민이여 깨어나라!
부정선거 본부 중국 왕후닝 대한민국 선거관리위원회. 어? 자, 안녕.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어, 안녕. 어.
근데 강간당하는 그 여자의 아버지 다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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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씨피 out. 씨씨피 out. 씨씨피 out. 씨씨피 out. Stop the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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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